반갑습니다. 채널 트래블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파이피쉬 V6S 언박싱 및 세팅입니다. 보급형 수중 드론의 쌍두마차 V6가 페이스리프트 되어서 나온 버전이고요. 기본 브이식스보다 배터리 용량이 육십 퍼센트 정도 업그레이드 돼서 최대 잠수시간이 여섯 시간으로 늘어난 괴물입니다. 자, 일단 케이스를 열고 안에 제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피쉬 V6S 본체고요. 카메라 해상도가 사 케이를 지원하면서 방송용 화질을 잡고 있고요. 소니의 씨모스 센서를 탑재해서 초광각 시야를 구현해낸 제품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자, 이게 모터 보호망이에요. 모터 보호망도 육만 원을 주고 추가로 구매를 해야 되는 제품이고요. 결제를 하면 이렇게 조립을 해서 포장해갖고 같이 케이스에 넣어서 배송이 됩니다. 케이스 포함해서 풀옵션이 인터넷 최저가를 뭐 아무리 찾아봐도 사백만 원 밑으로는 찾을 수 없는 그런 가격대라서 보급형이라고 보기는 좀 무리가 있어 보이는 그런 제품군이에요. 지금 조정기에 이제 보통 탭까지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 칠 인치까지밖에 지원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십 인치는 이렇게 세로로밖에 못 세웁니다. 세로로 세우면 사실 볼 필요가 없죠. 핸드폰으로 액정으로 노트 뭐 칠 인치니까 노트 사이즈까지들도 뭐 이렇게 무난하게 뭐 장착이 가능합니다. 자, 조정기까지 한번 보셨고요. 그 다음에 자, 요게 좀 이제 신선합니다. 릴을 기본으로 옵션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릴이. 그래서 이렇게 손잡이를 열고 돌려서 줄을 감는데 좀 많이 편해졌죠. 글라디우스 미니 같은 경우에 요거 릴을 사는데 한 육십만 원 정도 줘야 되고요. 지금 보시는 건 이제 본체 충전기와 조종기 충전기 이렇게 해갖고 옆쪽으로 따로 이렇게 분리돼서 케이스 안에 같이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건 로봇팔입니다. 수중에서 십 킬로그램까지의 무게까지 견인할 수 있는 파워를 지닌 물건이고요. 어, 브이식스하고 브이식스에스에 각각 장착이 되는 모델이 따로 나오기 때문에요. 뭐 브이식스엑스에 달린 로봇팔은 브이식스에 장착이 안 되고요. 브이식스 거는 또 브이식스엑스에 장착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갖고 뒤쪽에 아래쪽에 이 끼워 넣어서 장착을 해갖고 진행할 수 있는 로봇팔이었습니다. 자, 기존 브이식스보다요 약 이백만 원 가까이 가격을 상승시키면서 기본 옵션에다가 로봇팔, 헤드고글 이런 걸 다 신청을 해놨어요. 그래서 케이스에 다 담아갖고 뭉뚱그려서 패키지로 팝니다. 일단은 한번 이제 연결을 해볼 건데요. 자, 연결을 하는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조종기에 자, 보시면 가운데 버튼 있죠? 요걸 이제 길게 누르면은요, 작동이 시작이 돼요. 자, 길게 눌러봅니다. 작동음이 들리죠? 이렇게 약간 기계음. 그리고 나서 이제 본체를, 자, 전원이 들어오면 이렇게 깜빡깜빡 거립니다. 깜빡깜빡 거리고요. 기계가 지금 모터가 작동을 안 하고 있죠. 전원이 들어온 상태에서요. 자, 일단은 모터를 한번 작동시켜 볼게요.
자물쇠 버튼, 저걸 누르면 이제 모터가 작동을 해요. 수중 드론이 물속에서 유영이 가능한 그런 식으로 이제 작동이 시작되는 거고요. 지금 이제 헤드라이트를 켜놨는데, 자, 파이피쉬 V6S 모터가 가동되는 모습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조명이요, 생각보다 굉장히 밝아 보이죠? 이게 조명이 사천 루멘짜리입니다. 기존 대악마였던 글라디우스 미니의 세 배 이상의 밝기를 자랑을 합니다. 시야가 잘 확보가 안 되는 곳에서도 조명빨로 이렇게 촬영이 가능할 수 있도록 조명 세기를 굉장히 세게 놨어요. 일 단, 이 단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조명 밝기 조정이 가능하고요. 반대쪽으로 보시면은, 자, 조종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숙련도에 따라서 기본부터 스포츠까지 이런 식으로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 버튼은 수심 유지 기능, 그리고 요거는 모터 기능, 작동 기능이죠. 이런 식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전원을 끄고요. 언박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낚싯대를 연결하는, 낚싯대를 장착하는 그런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